Then it's your chance to be ruthless. Hey kid.
안녕하세요. 라일입니다. 새꿈마음 심리상담센터에서 충청북도 음성에 힐링센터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. 힐링센터에서 아주 특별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요. 음성대야리 비타민 마을에서 한달살기 프로그램입니다. 독채 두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한 동은 사랑의 화살을 쏘는 큐피트 동으로 이십육 평으로 되어 있고 아주 사랑스러운 곳이고요. 또 한 동은 치유의 천사인 라파엘 동으로 사십 평으로 되어 있고 아주 넓은 거실과 두 가족 이상이 큰 정원에서 자연과 함께하며 진짜 나를 만날 수 있는 한 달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. 그곳에서 가족과 나의 마음을 그리고 나의 참 자아를 다시 만나 사랑을 하게 되면서 내 마음의 보석을 찾을 수 있는 곳이 될 것입니다. 힐링센터 주변에는 연꽃 연못과 마이산 그리고 어, 낚시를 즐길 수 있는 저수지가 있습니다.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블로그를 클릭하시면 상세한 설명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